안녕하십니까. 오늘부터는 이제 국가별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우리나라는 단군조선이 첫 나라가 아니고 바로 구리라는 나라가 첫 국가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기 1권에 보면 이제 구리의 임금은 치우고 치우는 천자다, 고 천자다라고 설명하여 놓았습니다. 분명히 구리시대가 있었다는 것을 사서로 남긴 거죠. 이제 우리 어떤 거기 보면은 이제 소도를 지내는 것은 구리의 모든 사람들을 교화하는 그 원천이다라고 이렇게 써놨습니다. 이게 구리시대가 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이제 구리가요, 그럼 구리라는 것을 이 사기 말고 다른 데 있느냐? 그게 보니까 예기 55권에 구리와 묘의 관계를 기록을 해놨습니다. 근데 묘가 이제 묘하고 구리는 국호고 묘는 백성을 얘기하는 거니까 이것이 이제 삼국사와 동이전에 의하면은 고구려 백제 신라가 구리를 첫 국가로 인정한 기록들이 있습니다. 삼국사는 백제본기 제일 마지막 부분에 단군조선 이전 인물을 고구려와 신라가 조상으로 하고 있다. 근데 이제 우리는 지금까지 그 조상들의 얘기를 조선 황해 동쪽 사람이 아니고 황해 서쪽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것을 그럴 수 없다라고 얘기를 해온 것 같습니다. 그러나 상대사 신의중장 삼국사 권 46에 최치원이 남긴 글과 그리고 이 글이 동국통감부터는 흥광본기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를 배척할 사항이 아니라 유엔제로 5월까지 우리의 역사 강력했다는 것을 입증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건 바로 이 구리시대의 복원입니다.
그래서 저는 구리시대가 역사적으로 있다. 그리고 삼국사에도 있고 지금 사기에도 있습니다. 그리고 환단고기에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시대를 연구를 해야 됩니다. 지금 환단고기에 배달국 기록이 있고 배달국 시대의 모든 여러 가지 제도가 있습니다만은 우리가 이제 지금 그건 앞으로 참고 자료로 하기로 하고, 여기서는 구리 시대가 있다는 것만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것으로 이 책에 갖는 의미를 부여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구리 시대는 이제 우리가 있니 없니 논란은 끝내야 됩니다. 그리고 이 구리시대 강역이 단군조선 강역과 같고 고구려 연방과 같다. 그랬을 때 구리를 복원해야 되고, 또 하나 고구려의 정책이 다물 정책입니다. 다물이는 뭐냐? 국토회복이거든요. 근데 국토회복은 땅만을 의미하는 게 아닙니다. 구리시대의 문화도 우리가 전통으로 계승하는 것인데, 이제 삼국은 정통은 고구려가 가져갔습니다. 근데 그 정통은 국호를 가져가는 것을 정통으로 여겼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신라와 백제는 백성 명칭과 첫 임금으로 전통을 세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마다할 이유가 없죠. 예기 55권에 있는 이 얘기는 우리가 이제 구리와 묘민의 관계를 설정하는데 참고가 돼야 할 사항입니다. 근데 구리의 여자가 이게 우리가 이제 동털 여자 그러거든요. 근데 이제 이게 그런데 발음할 때는 니로 하라. 사기에 니 발음이 있습니다. 그리고 국호가 지금까지 구리의 국호가 고구리로 이어지고 그 다음에 고리로 이어지고 현재 코리아까지 이어지고 코리까지 이어져 있습니다. 몽골의 고리도 고리입니다.
그래서 지금 아시아에서 계속 그 전승을 하고 있다고 보면은 우리가 이 전통 계승을 안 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리고 그 대신 아시아인이 동족이라는 의식을 가지고 연구를 해 주십사, 이렇게 저는 얘기하면서 이 시간을 마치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